안녕하세요. 삼수선생 김로입니다. 오늘은 G 십육 번 자연적 통제에 의한 포식자와 해충의 균형에 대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est는 뭐예요? 해충. 그리고 질병은 자연의 일부이다. 그리고 이제 이런 말이죠. Pests and diseases are part of nature. In the ideal system, there is a natural balance between predator and pest. 해가지고 어, predator란 뭐예요? 포식자. 그래서 해석하면 이상적인 이런 시스템에서는 포식자와 해충 그 사이에 그 자연, 자연적인 그런 균형이 잡힌다 이런 뜻이죠. 포식자와 해충 사이에 이상적인 그 시스템에선 잡힌대요. 그럼 그게 무슨 말일까? 만약에 the system is, 만약에 시스템이 불균형하다면, 만약에 시스템이 불균형하다면 one population can increase because it is not being preyed upon by another 해가지고 preyed upon 하면 뭐예요? 뭐뭘 잡아먹다. 그리고 population 하면 인구도 있겠지만 이때는 개체군. <laughs> 그래서 하나의 개체군이 계속 증가한다. 왜? 왜 증가해요? 어, 아, 갑자기 화면이 꺼져. 어, 왜 증가해요? 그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잡아먹히기 때문에, 그것이 잡아먹히기 때문에 개체군은 계속 증가한다는 거죠. 하나의 증, 그 하나의 개체군이 계속 증가한다. 아니지, 잡아, 잡아먹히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어떤 개체가 어떤 개체를 안 잡아먹으면 이 개체는 계속 불어나겠죠. 이 뜻이에요. The aim of nature control is not to eradicate pests and diseases 하면은 무슨 뜻이에요? The aim of nature control, 그 뭐지, 자연 통제의 그런 목적은 뭐예요? Eradicate 하면 박멸하다. 같은 뜻 뭐 있어요? 많죠? 그 중에 몇 개를 적어보자면 exterminate, 뭐 eliminate도 되겠죠. 제거하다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root out, stamp out 뭐 등등 있습니다. 자, 다음 it is to restore 해석했죠. 그 해충과 질병을 박멸하는 것은 그 자연 통제의 목적이 아니다 이런 뜻이죠. 그 박멸하는 건 자연 통제의 목적이 아니래요. 왜? 위에서 말했잖아요. 자연의 균형을 잡아준다고. 그들끼리 포식자와 그 해충 사이에서. It is to restore a nature balance between pest and predator and keep Pest and diseases down to an acceptable 뭐 level 이렇게 되죠. 그 그것을 회복한다. 뭐 자연의 균형을 회복한다. 뭐 사이에? 그 해충과 포식자 사이에 자연을 그, 그걸 회복하고 자연의 균형을 회복하고 그리고 keep pest and diseases 그 해충과 질병을 유지시킨다. 아, keep down 하면 뭐예요? keep down 하면 뭐뭐를 억제하다. 그래서 그 pest 뭐예요? 해충과 질병을 억제해준다. 어디서? 적당한 그런 수준에서 억제를 시켜준다 이거죠. 얘네들끼리 잘 하니까 놔둬라 이런 뜻이에요. However, 하지만 뭐예요? Pesticide 살충제죠. 살충제 뭐 또 다른 옵션 to nature pest and disease control do not solve the pest problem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어, 또 다른 옵션 뭐에 대안, 또 다른 대안 어떤 거? 그 자연의 그 해충과 질병을 통 자연의 해충과 그 다음에 질병 통제의 그 또 다른 대안은 대안인 살충제는 do not solve the pest problem. 그 해충의 문제를 풀 수 없다 이런 거죠. 해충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In the past fifty years, 그러니까 오십 년 동, 오십 년 전 동안 그 살충제는 use has increased ten times while crop losses from pest damage have doubled 해가지고 뭐예요? 그 살충제는 사용해왔대요. 아, 사용, 아, 파, 살충제의 사용은 계속 증가해왔다. 열 배나, 열 배나 증가해왔대요. 하지만 while 반면에, 이때는 while이 반면에란 뜻을 쓰였죠. 반면에 곡물의 loss 하면 손실, 곡물의 손실은 그 살충제의 그 손상, 그러니까 살충제가 입힌 손상이죠. 살충제가 입힌 손상으로부터 두 배나 증가했다는 거예요. 살충제는 열 배나 썼는데, 근데 그 곡식의 그 피해는 두 배나 더 증가했대요. 해결이 안 되는, 해결이 된 게 아니라 더 그게 더 불어났대요, 피해가. 그래서 here's lies the reason why nature control, control is chosen more than pesticide use 해가지고 그 이 뭐 lie 하면은 뜻이 세 개나 있죠.
뭐가 있어요? 뭐 눕다, 눕히다, 낳다, 거짓말하다 이런 뜻이 있는데 이때 lie, lay, 그 다음에 lain 하는 게 눕다란 뜻을 가지고 있죠. 이땐 자동사가 돼요. 그 다음에 lay, laid, laid 이렇게 하면 lay, laid, 그 다음 또 laid 이렇게 하면은 뭐다? 눕히다는 뜻이 되죠. 그리고 뭐 낳다라는 뜻이 되죠. 이땐 타동사. 그리고 자타동사 둘 다 되는 lie, lied, lied 하면은 거짓말을 하다라는 뜻이 되죠. 그래서 이거를 안 헷갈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땐 뭐뭐가 있다는 뜻이 되죠. 그래서 the reason why nature, 그래서 control is chosen more than pesticide use 해가지고 뭐다? 그 살충제의 사용보다 더 골라진다. 자연의 통제에서 골라진다. 골라지는 이유이다. 이거죠. 이유는 여기 있다. 그러니까 살충제보다 그게 그 자연의 통제가 골라지는 이유는 앞에서 말했던 자연이 알아서 해결하기 때문에 살충제는 해결해봤자 더 피해만 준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